예수인교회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소년부 김동규 목사님이에요. 원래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려야 되지만 지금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함께 모이는 것이 위험하고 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기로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다른 것을 하지 않고 찬양할 때도 말씀 들을 때도 기도할 때도 실제로 예배를 드리는 것처럼 영상 예배에서도 그렇게 동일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당분간은 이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아쉽지만 또 전도사님들도 또 목사님도 선생님도 보고 싶지만 당분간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영상을 보내드릴 테니까 영상 꼭 우리 친구 집중해서 볼 수 있도록 하면 좋겠고요. 여러분이 이제 밖으로 다닐 때에도 마스크는 꼭 써야 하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 손 깨끗이 씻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다른 물건을 만졌을 때는 꼭 손을 깨끗이 씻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손을 눈이나 코, 입에 가져다 대지 않도록 여러분이 잘 조심할 수 있기를 바래요. 지금부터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수인교회 초등부 이성현 전도사입니다. 우리가 비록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 이 시간 함께 박수치면서 찬양하길 원합니다. 이 시간 내 안에 부어주소서 같이 찬양하도록 할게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다시 한번 더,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다시 한번 더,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친구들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함께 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저희가 주일 아침을 맞이하여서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우리가 원래 드리던 예배당이 아니라 저희가 가정에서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렇게 함께 모이지 못한 것은 너무나도 아쉽지만 하나님께서 저희와 모든 저희와 함께 하심을 저희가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님의 은혜를 내려주시고 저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우리가 오늘 에스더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예수인교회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전도사님은 1, 2학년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매주 예배를 드리는 김영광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재미있는 말씀을 들려주도록 할게요. 먼저 본격적으로 성경 말씀을 이야기하기 전에 함께 성경 말씀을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에스더서 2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자, 지금 다 쉬운 성경책 가지고 있죠? 성경책 다 펴고 우리 함께 에스더서를 찾아서 우리 엄마랑 아빠랑 다 함께 큰 소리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에스더서 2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랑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17절부터 시작! 왕은 모든 처녀들 가운데서도 에스더를 가장 좋아했습니다. 드디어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의 머리에 왕관을 씌워주고 와스디를 대신해서 에스더를 왕으로 삼았습니다. 왕은 에스더를 위해서 큰 잔치를 베풀고 귀족들과 신하들을 모두 초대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휴일을 선포하고 사람들에게 푸짐한 선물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같이 성경 열심히 큰 소리로 읽었나요? 오늘 본격적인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야기들을 나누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혹시 친구들은 내가 단 한 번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어느 날 갑자기 나에게 벌어졌던 경험이 없나요? 전도사님은 가장 최근, 무엇보다도 지금 바로 한 번도 전도사님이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어요. 그건 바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바이러스의 위험 때문에 주일날 우리 친구들과 직접 만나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되는 상황 말이죠. 우리 친구들도 상상도 못했던 상황이었죠? 이처럼 상상도 못한 일이 나의 삶에 벌어진다면 그럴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드나요? 그리고 우리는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하나요? 전도사님, 제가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는 사실이 너무너무 두렵고 또 무서워요. 또 만약에 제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나를 너무너무 힘들게 하면 어떡하죠? 저는 너무너무 겁이 나요. 아니요, 전도사님, 저는요, 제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나에게 생긴다고 해도 전혀 무섭거나 두렵지 않아요. 오히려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거니까 아무 상관없어요. 과연 그럴까요? 오늘 성경 속에서 우리와 같이 예상하지 못한 일들을 갑작스럽게 맞이하게 된 사람이 있어요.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과연 오늘의 주인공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그리고 그 일에 대해 오늘의 주인공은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아니, 뭐라고요? 제가 페르시아 제국의 왕비가 된다고요? 아니, 말도 안 돼요. 저는 귀족도 아니고 심지어 페르시아 사람도 아닌걸요. 저는 저기 저 먼 이스라엘 왕국에서 온 이스라엘 사람일 뿐이라고요. 아니, 그런 제가 이 나라의 왕비라고요? 저는 왕비가 되기에는 모르는 것도 너무 많고 자신도 없는걸요. 하나님, 저는 대체 어떻게 하면 좋죠? 지금 저기서 기도하고 있는 저 소녀의 이름은 바로 에스더예요. 대체 에스더에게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저렇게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 함께 에스더에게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알아봅시다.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엄청나게 크고 강대한 제국인 페르시아 제국에게 점령당했어요. 그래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페르시아 땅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가게 되었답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페르시아 땅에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으로 살지 못하고 페르시아 백성의 속국으로서 살아가고 있었어요. 이 이야기는 그 페르시아 제국을 아하수에로라는 이름의 왕이 통치하던 때의 이야기예요. 하하하하. 드디어 우리 페르시아 제국이 여기 이집트 땅부터 저기 인도 땅까지 가지고 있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하고 큰 제국이 되었어. 내 이제 저기 유럽 땅까지 다 점령해서 세계 통일을 이루고야 말 것이야. 여봐라! 지금 당장 전쟁을 준비해라. 그리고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 병사들의 사기를 올리기 위한 커다란 잔치를 열 것이다. 전국에 있는 나의 병사들이 이 잔치를 다 즐길 수 있도록 엄청 크고 엄청 긴 잔치를 준비하도록 하라. 그렇게 아하수에로 왕은 무려 6개월에 걸쳐 어마어마하게 큰 잔치를 열었어요. 6개월의 시간 동안 아하수에로 왕과 페르시아의 병사들은 맛있는 음식도 먹고 술도 마시고 춤도 추면서 잔치를 즐겼어요. <laughs> 너무 즐겁구나. 이렇게 기분 좋은 잔치가 계속되는데, 아니 대체 왕비는 어디 있는 거야? 왕비는? 아니 여봐라, 지금 당장 왕비에게 가서 지금 당장 이 자리에 나오라고 해라. 어서 빨리 잔치로 와서 이 잔치의 흥을 더 돋구기 위해서 그래 춤을 추라고 해라. 빨리 빨리 왕비 데려와. 신하는 왕의 명령을 듣고 왕비에게 찾아갔어요. 왕비마마, 폐하께서 지금 즉시 잔치에 참석하여서 춤을 추라고 하십니다. 아니 뭐라고? 아니 저 많은 백성들과 군사들 앞에서 내가 춤을 추라고? 아니 그게 무슨 망신이야? 아 몰라 몰라 몰라. 나는 못 들었어. 나는 안 나갈 거니까 그렇게 알라고 전해.
아하수에로 왕은 이 소식을 듣고 분노했어요. 아니 뭐야? 감히 왕비가 나의 명을 거역했다는 것이야? 내가 이 나라의 왕인데? 내가 이 대페르시아 제국의 왕인데 감히 나의 명을 거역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아니 여봐라! 내 절대 이 왕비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당장 왕비를 왕궁 밖으로 쫓아내버리고 폐위시켜버려라. 그렇게 아하수에로 왕은 왕비를 그 자리에서 쫓아내버렸어요. 얼마 후 신하들이 아하수에로 왕을 찾아왔어요. 폐하, 대페르시아 제국의 왕비 자리를 비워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하루빨리 새로운 왕비를 뽑으셔야 합니다. 그래. 대페르시아 제국에 왕비가 없을 수는 없지. 여봐라! 지금 당장 왕비 후보들을 모으도록 해라. 이왕이면 전국에서 가장 예쁘고 고운 처자들만 뽑아서 데리고 오너라. 그렇게 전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왕비 후보들이 왕궁으로 모여들었어요. 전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녀들이 모여서 왕궁은 꽃밭보다도 더 예쁘고 향기로웠어요. 그러나 그 많은 소녀들 중에서 가장 예쁘고 가장 아름다웠던 소녀는 누구였을까요? 맞아요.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에스더였어요. 아하수에로 왕은 에스더를 보자마자 한눈에 뿅 하고 넘어가 버렸답니다. 여봐라! 저기 있는 저 아름다운 여인, 그녀를 내 왕비로 삼을 것이다. 그렇게 에스더는 페르시아 제국의 왕비가 되었어요. 에스더는 귀족 가문이긴커녕 페르시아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저 이스라엘이 멸망당했을 때 페르시아 땅으로 끌려온 포로들 중에 한 명이었을 뿐이죠. 그런 에스더가 하루아침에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왕비가 된 거예요. 과연 에스더가 이런 상황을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오늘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누구였죠? 맞아요. 바로 에스더였죠. 에스더는 꿈에서라도 내가 페르시아 제국의 왕비가 된다면? 이라는 생각을 해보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잘 있던 페르시아 제국의 왕비가 어느 날 갑자기 쫓겨나게 되는 일도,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 중에 에스더가 새로운 왕비의 후보로 뽑히는 일도, 그리고 그 수많은 후보들 중에서 에스더가 그 왕비로 뽑히는 일도 에스더는 단 한 번도 생각해보고 예상해보지 못했던 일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에스더의 상황이었다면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을까요? 아싸, 나 이제 왕비다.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고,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먹고, 내가 가지고 싶었던 것들도 다 마음대로 가져야지 라는 생각을 먼저 했을까요?
아니면 아, 내가 왕비라니 어떡하지? 나는 페르시아 제국의 귀족도 아니고 내가 알고 있는 귀족도 없는데 이 무시무시한 왕궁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 거지? 아니, 전에 왕비도 쫓겨나게 되었다던데 나도 왕궁에 들어가자마자 쫓겨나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을 먼저 했을까요? 우리가 오늘 이야기 안에서 던져야 할 질문이 한 가지 있어요. 그렇다면 과연 이 에스더가 페르시아 제국의 왕비가 되는 일을 하나님께서는 예상하고 계셨을까요? 예상하지 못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계획하고 계셨을까요? 아니면 전혀 생각도 하지 못하고 계셨을까요? 당연히 이 일은 하나님께서 예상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겠죠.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모르는 것이 없으시고 할 수 없는 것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우리는 바로 이것을 두고 하나님의 섭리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은 모르는 것이 없으시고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때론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을 통해 일하시기도 하세요. 에스더는 절대 알 수 없었지만 사실 그녀가 왕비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엄청 큰 위기에서 구하기 위한 첫 번째 단추가 되는 일이었어요. 에스더가 왕비가 되는 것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위기로부터 구출되게 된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르는 것도 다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때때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을 우리가 겪게 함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실 때가 있어요. 그렇게 우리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을 맞이할 때 그 일을 두려워하거나 아무 생각 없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대신에 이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지 생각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예상치 못한 위험 때문에 교회에서가 아니라 가정에서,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할까요? 가정 예배를 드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이 일 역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해요. 그리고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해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기간이 계속되는 동안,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들이 계속 우리에게 벌어질 때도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친구들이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이구나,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이구나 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자리에서 나에게 주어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전도사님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에스더의 삶을 통해서 에스더의 삶에서 에스더가 예상치 못했지만 그 일을 통하여서 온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위대한 계획을 세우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하나님, 에스더의 삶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하였던 것처럼 우리들의 삶 속에도 예상치 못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길 원합니다. 비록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계획하시고 그 계획이 언제나 틀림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하시고 우리를 항상 옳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예수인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도사님이랑 함께 주기도문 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외운 친구들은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고, 아직 못 외운 친구들이 있다면 앞에 나오는 글자를 보고 함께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지금 이 시간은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 출석 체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친구들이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라는 인증샷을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드리면 전도사님이 그것을 받고 출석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친구들 예배 드리고 난 뒤 영상을 보면서 예배 드리고 있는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전도사님 그걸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석 체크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친구들 다음 주에는 함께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리길 기원하면서 전도사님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등부 친구들 안녕!